가자. 다 왔어, 다. 여기, 여기. 우차 여기 있어. 이리 와. 안녕. 가자. 우유 먹으러 갈까? 우유 먹으러 가. <laughs> 우유 많이 먹으러 가. 오케이. 응? 벌써 왔다. 어? 이렇게 귀여워. 어? 응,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보다, 이거 보다.
뽀짤.
근데 아무도 말 안 해. 맛이 따라서.
<laughs> 그만큼만 있으면 손 닦을 수 있대.
네, 다섯
한 입도 안 먹었겠다. 마실 시간을 줘.
네?
어? 우와, 우와. 고생 편의점이래. 가볼까? 고생 편의점에 뭐 파는지 가볼까?
응.
엄마 손잡고 가볼까?
와도 돼요.
어, 와도, 아, 집에서도 좀 걸어라. 어떻게 집에서는 안 걷냐? 음, 집에서도 걸어보자.
와도 돼요.
우와! Sarang아, 이거 봐. 행복이 집에서도 이제 걷는다. 우와! 우와!
이제, 이제 와도, 와도 돼요, 엄마.
우와, 행복이 집에서도 걷는다. 축하해. 이제 와도 된대. 오빠 편의점에 가보자. 우와. 오빠 편의점에 뭐 팔아? 내가 놀러 갈게. 많이 팔아요. 우와.
응.
행복이도 읽어줘. 오빠부터 읽고. 오빠 읽고 있었어.
엄마야.
저 다 읽으면 읽어줄게. 진짜?
응. 바다시 아니.
어.
바다 빼도 아니.
어, 핀도 안 빼네. 우와. 맛있어?
그리고
자, 이제 토마토 다 먹었어? 옷 갈아입을까?
어, 아, 지즈, 아야, 지즈, 맞아, 아야, 지즈, 비비, 아프와 다도서, 보여서 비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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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도 셔서 못, 야,
옷 못 갈아입어?
응,
갈아입을 수 있어.
왜?
넌 할 수 있어.
응, 이제
엄마 아들은 할 수 있어.
마마,
엄마 아들이니까. 어, 치카라가!
그리고 케부,
<laughs> 치카포카 하라가!
응.
<laughs> 아, 귀여워. 치카포카 하라가!
아, 마네 비티메, 딴 타서, 마네 비티메, 마야, 먹지, 마야, 같이, 마야, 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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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대체, 맞아, 뭐야, 돼, 야, 돼.
네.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